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열변TV 열정 변호사 임영근 변호사입니다.
조현주 변호사입니다.
열변TV 근로자 김과장입니다.
예, 김 과장님, 오늘 주제는 뭔가요?
오늘 주제는 외도에 대해서, 이혼의 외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해서 변호사님들과 <laughs> 만났는데요.
아, 외도.
네. 요새 뭐 기사를 보면은 혹시 이런 기사는 뭐 나올 거예요?
안 보여.
나올 거예요, 이제.
<laughs>
나올 건데, 아내 외도를 잡는다고 이제 촬영을 했는데 이제 불법 촬영으로 처벌받은 사례가 나왔어요, 이번에.
음,
그래서 변호사님들 뭔가 불륜의 증거를 잡기 위해서는 촬영 말고는 없지 않을까요?
그런가요? 조 변호사님?
일단은 촬영이 좋은 직접적인 증거가 되긴 하죠. 근데 사실 뭐 촬영이 꼭 아니더라도 뭐 문자 메시지라던가 이제 뭐, 그쵸? 요즘에 메신저로 많이 하니까. 그리고 막 뭐 블랙박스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거 가지고는 입증이 어렵긴 하죠. 왜냐면 그 블랙박스로 누구랑 갔는지 모르니까 판사는. 근데 예를 들어 연락한 게 있고, 그러니까 카톡으로 뭐 우리 뭐 어디 모텔에 가자라고 했는데 그 모텔에 좀 진짜 블랙박스에 뭐 찍혀 있다 이러면 이제 그게 토탈적으로 아, 이자와 같이 모텔에 갔구나 뭐 이런 것들은 알 수 있겠죠?
음, 주변 정황적인 증거들을 기초로,
그쵸. 그런 거를. 근데 이제 이분은 그래서 뭘 하다가 처벌을 받은 거예요?
근데 만약에 카톡이나 이런 문자 내역은 이거 본인만 볼 수 있잖아요, 사실.
네.
몰래 뺏지 않는 이상.
음, 음,
근데 이거 뺏으면은 범죄가 되지 않을까요?
뭐, 예를 들어서 뺏어서, 뭐, 카톡 뭐 비밀번호, 이런 것들을 뭐 알아내가지고, 그 몰래 해가지고, 그거를 출력해서 그거를 뭐 증거로 사용했다 하면은 뭐 범죄의 소지는 있죠. 뭐 비밀 침해라든지 뭐 기타 법률상의 그런 부분에, 예, 저촉 가능성은 있는 거죠.
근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데, 이 사람 바람 핀 건 분명한데 부인하는 거예요.
음, 음,
나는 바람 안 폈는데?
음, 음, 음,
안 폈는데? 근데 이런 증거가 없는데?
음,
이럴 때는 이제 촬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.
음, 음.
그럴 때는 변호사님들, 찾아왔으면, 촬영해서 오세요라고 하시나요?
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이제 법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, 예? 증거를 수집하라고 말씀을 드리죠.
근데 이제 이분처럼, 이 기사에 나온 분처럼 이제 그래서 촬영을 하러 갔어요.
예.
이제 자기가 모을 수 있는 정황 증거밖에 없어서 상황이 이제 이런 거를 촬영하러 갔는데 지금 이분이 하신 걸 보니 이제 그 다른 사람과 이제 원룸에서 아내가 이제 그런 관계를 하는 장면 그 전을 뭐 찍었는지 해서 촬영을 했대요.
네, 정황, 그쵸.
5초 동안. 이분이 열을 받아서 그걸 찍다가 이분 때린 것 같아요. 지금 상해도 하고 집 주거 침입도 있고 뭐 이래서 아마 이래서 좀 더 형사적으로 처벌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 싶긴 하거든요.
주거 침입도 있고.
네.
만약에 이제 저라면은 이제 이게 그 외도 불륜의 이제라는 이제 외도에 대한 입증이 직접적으로 그 뭐 침대에서 있는 상황 이런 것까지 촬영을 꼭 해야 한다는 건 아니니까 이
음, 음, 음,
음, 음,
둘이 뭐 팔짱 끼고 뭐 길을 걸어간다든가
음,
음,
이러한 부분들. 그래서 거기 어느 집으로 이제 둘이 팔짱을 끼고 다정하게 걸어가는 모습을 촬영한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그 사진만으로 유효한 증거가 되는데
음, 음,
음,
주거 침입도 아니고 안 따라 들어갔고 뭐 상해도 아니고 뭐 성폭법 위반의 내용도 아니고, 왜냐면 지나가는 그 부분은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그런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촬영이 아니거든요.
음, 음, 음,
다정한 연인 관계 같은, 예,
음,
음.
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법원에서는 예, 외도 사실에 대한 증거를 인정할 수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굳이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싶긴 합니다.
근데 저는 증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그런 식으로 내면 아, 뭐 그냥 추워서 꼈다 라던가 아니면 뭐 아니 모르는 사람 아니죠.
추워서 모르는 사람하고 이렇게
이제 좀 친한 사람에서 뭐 대학 선후배였는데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워서 뭐 이렇게 빠져나올 구멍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한 번 팔짱 낀 거 그 사진만으로 조금 약하고 이제 여러 번 그러면 이제 좀 발품을 많이 팔아야죠.
음. 반복해서
반복해서
예.
아무리 반가워도 모텔은 들어가지 않으니까
네, 계속 계속 껴. 그치? 너 아무리 반가워도 팔짱 계속 껴. 만날 때마다.
같이 모텔에 나오지도 않고 반가워서 모텔 가거나
어, 그렇지. 그렇지. 반가워서 <laughs> 그러진 않기 때문에, 그러니까 한 번의 자료로 막 모든 게 다 해결된다 이건 아니고, 이제 변호사들이 그래서 자료를 많이 모아와라 했을 때는 사실 그런 여러 가지를 최대한 본인이
아니면은 거리두기가 좀 짧아져서 9시까지밖에 식당을 안 하니까 부득이하게 방을 잡고 먹는 사례가 생겨서 그런
<laughs> 이런 얘기를 못하게 하려고 이제 자료를 많이 모으는 거죠.
그렇게 변명할 수 있다.
자유를 많이 먹는 게 낫다.
그렇죠. 많이 모아서, 근데 그걸 본인이 직접 막 이렇게 출동하시는 것까지는 괜찮은데, 이제 막 화가 나셔서 이제 누구를 폭행한다거나 이렇게 좀 무리하게 하기 시작하면
그냥 냉정해야겠네요. 사실 이혼하려면은.
그렇긴 하죠. 근데 사실은
이런 사람들이 차라리 변호사 사무실에 오셔서 다 상담을 받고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음,
그렇죠. 예, 법이 이제 저촉되지 않은 부분들, 그래서
그쵸. 음,
네.
안전하게 증거를 확보할 수 있는 부분들부터 이제 상담을 받고, 예, 컨설팅을 받아서 이제 나가는 게 안전하죠.
음, 음,
또 한 가지, 여기서 이제 불륜 상대자한테는 저희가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잖아요.
네,
근데 여기서 이 사람이 형사처벌 받으면은 또 상대방 쪽에서도 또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잖아요.
음, 그쵸.
그냥 약간 위자료 청구하는 거에 대해서 좀 감액이 될까요? 이 범죄를 저짐으로써?
아무래도 이제 뭐 이 상해는 뭐 상해도 그렇겠지만 특히나 이 촬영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이 찍힌 지금 아내가 뭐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 이렇게 하긴 하는데 이제 큰 목적이 어쨌든 이 배우자의 외도를 잡기 위해서 이 사람이 찍었던 거니까 이제 형사 처벌을 받더라도 좀 위자료 부분에서 참작이 되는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음.
어떠세요?
피해자님.
그거는 뭐 가능하죠. 반소로 여자도 뭐 이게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그 촬영을 해서 뭐 그 자체만으로도 나는 이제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.
음, 음,
그래서 위자료 청구를 반소로도 물론 할 수는 있죠.
음,
음.
네, 그래서 그거는 충분히 뭐 가능한 상황이긴 합니다.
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럴 때일수록 사실 이제 상대방이 불륜했을 때 당연히 마음은 무너지지만 더 냉정해져야 되는 게
음. 아프지.
그렇죠.
그쵸. 왜냐면은 나는 사실 잘못한 게 어떻게 보면 이 부부 관계에서는 잘못한 게 없었는데 이제 상대방이 바람을 펴서 이렇게 된 상황에서 결과적으로 내가 뭐 배상을 해줘야 되고 이러면은 이 사람 입장에서 너무 억울하고 속상하지.
예, 잘못한 게 없는데. 네, 그쵸. 예, 그럼 마음도 나가고 돈도 나가고
그럴 수 있죠.
이런 사례가 있었나요, 변호사님 혹시?
이렇게 이제 그 증거 수집하기 위해서 불법하게 이렇게 한 사례들이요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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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글쎄 뭐, 실제 이제 증거, 예전에는 이 증거, 관련 증거들을 어떻게 뭐 입수한지는 모르겠으나, 뭐, 실제 이제 그 형사적 처벌 받을 때까지 간 의뢰는 없었어요.
음, 음, 어,
그냥 관련 뭐 사진 정도,
음.
음,
그런 정도라든지 아니면은 그 대화 상의 예, 그런 그 증거들, 이 정도 내용이었죠. 그러니까 불륜했던 그 남자와 통화를 하면서 녹취를 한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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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
지금 막 따지니까 그 남자가 이제 싸우면서 미안하다 하진 않고 그쵸, 또 막 싸우면서 뭐
어, 어,
음.
황당하죠. 그러면서 이제
어, 어,
음.
실토하고 뭐 이렇게 그런 관계다.
어,
아, 너는 실제 남편이 아니다.
어, 어.
내가 실제 뭐 남편 같은 역할이다. 뭐 이렇게 하면서까지 나온 그런 내용들.
그런 게 다 증거를 활용할 수 있는,
그렇죠. 그런 것들이 다 증거가 되죠.
근데 그럴 때일수록 더 진짜 냉정함이 잃으면 안 되는데. 예,
음. 그러니까는 어쨌든 외도, 그러니까 외도는 이혼 사유이고 이제 이거를 위해서 증거를 수집을 할 때는 이제 무리하지 않게, 그죠? 법이 허용하는 내에서 해야 하고, 이제 만약에 그 범위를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일단은 증거 수집 전부터 변호사를 찾아오시는 게 사실은 제일 안전하긴 하죠.
그쵸. 불륜이 의심되면은, 그러니까 뭐, 친구나 이런 데다 상담받을 게 아니라, 솔직히 이제 이혼을 생각하고 있으면은 변호사를 찾아와서 상담받는 게 좋겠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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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실 그 이혼을 결정하고 이혼 청구 소송을 하기 한 몇 개월 전부터 초기 상담을 받아서, 왜냐면은 그 결정하기 전까지는 증거 수집을 이제 일상 결혼생활 하면서 하지 않고 있기
음,
음,
때문에 증거가 이제 막상 부족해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그 증거를 수집하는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미리 좀 코치를 받아가지고 이혼 청구를 해야지 초기의 목적을 달성해서 재판에서 그렇게 뭐 문제 없이 이렇게 이혼 결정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.
음,
음.
그쵸. 이제 보통은 헤어질 생각을 하고 관계가 다 끝난 다음에 찾아오시면 정말 증거가 없죠. 그리고 이제 그때는 증거를 만들기도 힘들죠.
그렇죠. 상대방도 약간
네, 이미 마음이 정리됐으니까 서로.
음,
상대방도 이제 낌새를 알아차리고 이제
음,
얘가 뭐 모으는구나.
말도 아끼고 뭐 대응을 한단 말이에요.
음, 음.
그러니까 이제 증거 수집은 항상 은밀하게 소리 소문 없이 예, 미리미리 시작돼야 합니다.
그러면은 이렇게 몰래 녹음한 게 이게 불법 증거지만 형사적으로는 민사나 가사소송에서는 혹시 쓸 수가 있을까요?
쓰일 순 있죠.
그쵸.
네.
예. 뭐 이 녹음이나 이게 뭐 조작된 건 아니니까요.
네.
이게 실제 그 당시 상황에 대한 증거라면은 뭐 그 민사재판에서 자유로운 심증에 의해서 충분히 이제 판사는 이제 예, 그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재판 결과에 영향을 미치죠.
음, 음,
증거로 사용할 수 있죠. 근데 형사재판은 예, 이런 불법 증거는 예, 사용할 수 없도록 돼 있습니다.
음. 근데 이게 좀 안타까운 게 이제 상대방이 불륜을 해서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믿음이 저버려서 이제 배신당한 건데 이렇게 이걸 누가 얘기해주면 변호사분들이 얘기는 해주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좀 무분별하게 이게 증거를 수집하다가 이렇게 대리 피해를 보는 거니까 이런 분들한테 뭐 해주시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?
그러니까 이제 그 심정은 충분히 이해가 가나 오히려 역공을 당할 수 있으니까요.
음,
법이 허용하는 한도에서 해도 충분하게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니까 무리하게 예, 법을 위반하면서가 증거 수집할 필요는 없다.
음, 음.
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상대방한테 더 빌미를 주지 마세요.
네.
약점이 안 잡히기 위해선.
그렇죠, 그렇죠. 다음 화제로 넘어가 볼까요?
예.